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굉장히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. 네, 가수 케이시님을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케이시입니다. 안녕.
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몰래카메라 컨텐츠는 손님들이 과연 매장 음악인 척하면서 틀어둔 케이시님의 라이브를 눈치챌 것인가 못 챌 것인가, 어떻게 생각하세요?
모르지 않을까요?
자신 있으신 거예요?
아니, 자신 있는 거보다 아니요.
노래를 너무 잘 부르셔서 아무도 모를 거라고 자신.
혹시나 하는 거죠. 혹시나 정말 숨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서.
아, 그렇구나.
네.
네, 급하게 수습을 하시네요. 근데 워낙에 노래를 잘 부르시는 분이라 네, 과연 사람들이 음원과 라이브를 구분해낼 수 있을 것인지 네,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실까요?
무서워요, 근데.
<laughs>
<laughs> 올라가.
네, 저희가 이제 대기 장소로 왔습니다. 네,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?
떨려요. 그리고 일단 나갔는데 아무도 반응을 안 해주실까 봐 더 떨려요. 더 무섭고.
예.
네.
요즘 굉장히 핫하시기 때문에 다들 알아보실 거예요. 지금 이제 손님들이 와 계셔서 이제 케이시 양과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화이팅!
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와. 싸우지 마세요. 오랜만이에요. 남자친구분이랑 오신 거예요? 아, 이제 여자친구랑.
더 이상 함께 웃을 일도 없어.
뭐야? 여기 앉아 계시면 안 돼요? 여기 정말 손님이에요.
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.
앉아 계셔도 돼요.
너 하나로 충분했던 그때가 좋았어.
아니, 왜 음식이 안 들어왔어요? 음식 멀었어요? 음식 멀었어요?
헤어지고 나서야 알게 됐어.
여러분 케이시 좋아해요?
참 좋았구나, 참 예뻤구나.
네, 저도 좋아합니다. 제 컨텐츠 평소에 많이 보셨어요?
우리 지난 날의 그때가
혹시 컨텐츠 평소에 볼 때 저걸 누가 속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
참 좋았어.
제 컨텐츠 보시면서 아, 나는 저거 안 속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보신 적 있어요? 난 안 속을 것 같다 하시는 분. 나는 안 속을 것 같다 하는 분 손. 영상 보면서 저거 나 안 속는다.
돌이킬 수 없이
왜요? 절 주작춤으로 보고 보신 거예요?
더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. 우리 언제 이렇게 됐을까? 더는 너를 만날 자신이 없어. 봄처럼 따뜻했던 그때가 좋았어. 행복해서 몰라던 그때가 좋았어. 헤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됐어. 참 좋았구나, 참 예뻤구나 우리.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난 날의 그때가 참 좋았어. 가진 것도 없고 초라했어도 서로만으로 충분했으니까 우리 놀아서 좋았어. 행복했어. 사랑이 전부였던 그때가 좋았어. 그때 알았더라면 더 사랑할걸, 더 안아줄걸 후회가 돼. 사랑했던 우리가 참 그리워. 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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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. 감사합니다. 눈치채셨어요, 진짜? 아니요. 몰랐어요? 저 안에서 노래 부르고 있었어요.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일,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괜스레 눈물이 나. 너라는 사람이 내게 선물해준 모든 순간순간이.
하얗게 빛이 나던 어린 날의 미소처럼 솔직할 순 없는 걸까?